너무 귀엽다. 공주님 방.
999.95.
어떻게 이렇게 작지? 오늘은 이렇게 나가기 전에 뭔가 학생 같은데? 분차 먹으러 왔습니다. 쌀국수. <laughs> 어때? 오, <gasps> 냄새 장난 아니야.
어마어마한.
진짜 맛있겠다. 아, 이렇게 많이 주는 거 좋다. 다 먹고 이거 시켰어요. 타로 스무디. 이제 아기용품 보러 갑니다. 랭리로. 와, 진짜 멀기도 멀다. 34km. 34분이네. 베이비레지스트리 goodie bag 받으러 가요. 우와, 저 멀리 끝까지 다 길이 뻥 뚫려 있어요. 우와, 대박. 우와, 여기 슬립 샵도 있어. 베개 볼까? 난리 나겠는데? 통장되는 곳인데 여기? <laughs> 흥분했어 지금. <laughs> 브이로그 나온 것 중에 데시벨 제일 높을 거야 지금. <laughs> 대박, 너무 좋아.
아, 그런가 봐.
와! 스트럭트 우리 동네에 있는 거보다 한 배로 큰 거 같은데?
그럼.
대박. <gasps> 너무 신난다.
혼자 신났어요, 거의.
<laughs> 가봅시다. 예! Go! 일단 오늘의 우리의 목적지는 바이바이 베이비의 goodie bag을 받으러 가는 거니까. 너무 이쁘다. 대박. <gasps> 어머, 대박. 엄청 크네? 이거 약간 장난감이야?
장난감 다 있어. 그치.
아니야, 진짜야.
애기들 장난감 다 있으니까.
아, <laughs> 너무 귀여워. 여보, 너 들고 있어봐. 들어봐. <laughs> 근데 진짜 되긴 되는 거지.
모르겠어.
되겠지, 당연히.
그런가 봐. 장난감.
이야, 엄청 커요. 우와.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들긴 한다. 너무 귀엽다.
Blanket이잖아. 아, 이거 애들 덮어주는 그런 건가?
이게 다 손수건이야? 오, 이거 다 목욕용품인가 봐.
그럼
아, 너무 귀엽다. <laughs> 귀여워, 이거. 목욕하기 재밌겠는데? 아유, 너무 귀엽다, 이거. 소리 난다.
이게 뭐야?
이거 그 분유통 소독하는 거.
아,
너무 예쁘다. 여보, 저거 봐. 왠지 굉장히 비싸 보이는걸? 뭐 이렇게 하면 애기가 안 울까? <laughs>
좀 더 편안함을 느끼긴 하나?
그러게. 아, 너무 귀여워. 아니, 심쿵했어, 지금. 진짜 이쁘다, 그지? 와, 대박. 709불? 이렇게 애기 여기 위에 눕히고 밑에 기저귀 서랍, 애기 서랍.
기저귀.
이렇게 색깔별로 이렇게 맞춰도 되게 이쁘긴 하다. 여기 다 핑크인데? <laughs> 여보, 이거다. 공주님 방. 와, 1199불이야. 귀여워. 애착 인형인가 봐. 완전 귀여워. 이거 우리 사이즈랑 맞겠는데? 이 정도면? 그지? 근데 <laughs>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높진 않아. 필요하면 사야지.
대박이네. 이렇게 비싼 줄 몰랐어. 아기 용품의 세계가 이런 거였군. 나중에 유모차 가면은 더 놀라겠는데?
이거 차 타고 이제 맨날 놀 거 아니야.
이거 나 어제 봤어. 누가 20불에 판다고.
진짜?
이런 거는 중고로 사도 될 것 같지 않아? 그래도 새 거 사주고 싶어.
아. <laughs>
약 10배인데 가격이?
이거 얼마야?
219불인데? <laughs> 근데 진짜 이쁘게 잘 나온다.
카시트?
이거 사던데. 이게 유명하던데. 이 브랜드가 제일 가볍대. 묵직해?
어?
묵직해?
되게 가벼워.
가벼워? 되게 무거워 보이는데? 엄청 스무스하네?
응. 999.95불.
너무 귀엽다. 어떻게 이렇게 작지? 고추야. <laughs> 이거는 모자까지 있어. <laughs> 아, 귀여워. 아, 너무 이쁘다.
아울렛인가 이거?
그러게 여기는 대놓고 low prices라고 적혀 있잖아. 세일 이렇게 크게 적어놨으니까. 여보, 그냥 이런 거 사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거 사서 위에 그것만 넣으면 되잖아. 그지?
응, 응,
아, 199불이야. 사이즈도 딱 들어갈 것 같은데?
응.
아, 이게 좀 작긴 하구나.
폭이 좀 좁다.
응. 근데 우리 방에는 딱일 것 같아.
음. 근데 약간 이게 약간 헐겁다. 딱 그거.
뭐 그건 뭐. 와, 여기 조명 되게 많네?
애기 침대.
아, 너무 이쁘다. 헉, 이거 전체가 599불이라고? 와. 이게 편할 것 같은데? 오, 이게 더 편해.
그래?
잠들기 좋지? <laughs>
좋네 여기.
좋네. 스케쳐스 아울렛에서 완전 신났어. <laughs> 어?
그거 알아? 캐나다 와서 처음 사는 신발.
아, 진짜? <laughs>
우리가 하나 또 잊은 게 있어.
뭐?
Tax가 붙어.
아, 그니까 이거 89불이라서 좋다고 했는데 결제할 때 보니까 100불이.
<laughs> 100불이었어.
왜 100불이지? 했는데 Tax가 18불이야.
Tax가. 근데 그런 걸로 따지면 싸게 사긴 했어.
그래? 아, 뭔가 이게 tax 붙는 게 좀 짜증나네. 근데? <laughs> 여기서 헤어나갈 수가 없어. <laughs> 이번엔 sleep shop. 네, 베개 샀어. <laughs> 밤이 됐어.
밤이 되었습니다.
밤이 되었습니다. 마피아는
눈을 감고. <laughs>
고개를 들어주세요. 무슨 소리야?
마이크.
오늘 진짜 재밌었다. 아, 진짜 유모차가 이렇게 비싼 줄 몰랐어요.
아직 세상 물정 모르는 쭈야입니다.
열심히 일해야겠다. 먹으러 왔습니다. 이게 진짜 맛있는 탕수육. 간짜장 탕수육.
100점.
초음파 앨범을 주문을 해가지고 지금 조금씩 꾸미고 있어요. 이렇게 편지도 막 쓰고. <laughs> 이게 처음 봤던 초음파 사진. 그리고 이게 여기까지가 처음 봤던 거. 이게 한 9주차 때 봤던. 고추 아버지.
네.